<laughs> 이거랑 튜브.
근데 너무 입맛이 너무.
너무 좋아요. 푸푸. 푸푸가 독일이나 해외에서 응가라는 뜻이잖아요. 그 막 응가. 똥 할 때 푸푸하면 응가라는 뜻이어서 별로 좋진 않은데 하와이 검색을 했더니 하와이 말로 얘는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 푸푸라고 합니다. 잘 나오나요? 오! 잠시만. 오늘은 아침 루틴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아침은 별게 안 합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씁니다. 강아지가 울고 있어요. 아침에 쓰는 제품은 다 이솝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조금만 해서 아침에는 뭘 굳이 많이 바르진 않아요. 전날에 밤에 많이 바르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오일인데 이 정도? 안 보이네? 건조한 부분에 발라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크림이에요. 많이 바르면 더 뭔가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이 정도? 이거는 약간 좀 이렇게 돼가지고 많이 마사지 할수록 이렇게 해야 좀 하얀 느낌이 없어져요. 이렇게. 이제 진짜 립으로 발라볼까요? 눈썹 정리하고 싶은데. 눈썹을 정리하고 했으면 이제 이렇게 많은 립 중에서 제가 요즘 약간 좋아하는 립은 슈에무라에서 #163이라고 레드 콜렉션가 나왔거든요. 엄청 레드예요. 그러면 발라볼까요? 띵! 여기서 레드 립을 잘 안 지워지게 하는 포인트가 한 번 발랐잖아. 한 번 바르면 이렇게 하고 다시 발라요. 똑똑똑똑 이렇게 똑똑똑똑 바르면 잘 안 지워져요. 그 위에 베이비 파우더를 발라요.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에 좀 장보러 갔다가 먹방을 할게요. 뭘 할지는 아직 비밀이니까 이따 만나보세요. <laughs> 띵!
아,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, 근데.
언니가?
어.
내가 좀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 나 전에 간장시장에서 4시부터 11시까지 계속 술을 먹었어. 육회 먹고 무슨 튀김 같은 것도 먹고 마지막 그냥 포장, 그냥 밖에 있는 포장 뭐지?
짱인데? 최고야. 아, 미친.
포장포차?
포장마차.
아, 포장마차. <laughs> 아, 가서 찍고 포장마차.
다시 해봐. 포장마차.
<laughs> 근데 나 길 모른대.
밥 먹으러. 나 알아.
아, 그래?
아, 오케이. 청국장 왜 모르지? 청국장 약간 콩으로 만든 찌개. 콩을 약간 삭혀, 발효시켜.
냄새 나는 거? 아, 낫또!
어, 비슷하지? 어, 맞아.
아, 상관없어.
낫또 같은 거.
나는 아무거나 다 먹어서. 이모.
먹지 마.
<laughs>
저희 청국장 하나랑 제육볶음 하나요. 부추전 주세요. 냄새.
엄청 냄새 나는데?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근데 너무 입맛에 너무. 오, 낫또 젓가락.
나는 밥 없이 못 살아. 본가에서 할머니, 할아버지 쌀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 쌀을 계속 먹고 자랐으니까 공기밥을 고깃집에 가면 세 개나 시켜 먹어요. 처음에 그냥 밥잔으로 나오잖아요. 김치밥 그걸로 처음에 한 끼 먹고 두 번째로 고기랑 같이 먹고 다 나와. <laughs> 우와, 어떡해?
소양 이쪽으로 주세요.
<laughs> 이거 뭐였지? 푸쭈?
아, 부추전.
<laughs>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띠롱. <laughs>
근데 너무 입맛에 너무 느끼해.
백구이랑 그냥 오이가 뭐가 다른 거지? 이거를 살까? 거기도 백구이지.
이거랑
야, 두부 다시 해봐.
두부?
두부라고 했잖아.
<laughs> 찌개 두부를 사면
맞아, 찌개 두부를 사야 단단해.
네, 그죠? 맞아. 안 약간 없어지지 않아서.
맞아.
이제 끝인데. <laughs> 살 게 없어요. 근데 맥주는
왜 미련을 못 버려? 빨리 가서 계산해.
아, 네.
<laughs>
굿. 안녕. 삐롱.
저는 마파 두부를 먹방.
<laughs> 귀신 같다. 삐롱. 맛있겠다.